좋다지. 예. 좋아, 어드레스 좋아요. 예, good shot. 지금 왼쪽에 축이 많이 잡혔어요. 예, 백스윙 손 높이도 많이 낮아졌고요. 정수리 오른쪽 어깨 낮추고, 예, good shot. 예. 무릎도 잘 들어가네, 이제. 좋아요. 감 좋죠? 예. 예. 조금 손보다 하체 리드를 조금 더 해봐요. 예, 다운스윙 때. 지금 백스윙 기어도 좋아요. 예. 손이 빠르면 안 돼요. 예. 내려올 때 손이 빠르면 안 돼요. 만세. Good shot. 예. 좋아요. 아, 멋지. 예, good shot. 예. 예. 자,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를, 예, 차고, 차봐요.
네. 음. 네.
차고. 어, 여기, 아, 여기.
네.
자, 해보자. 스윙, 괜찮아. 응?
사부님 목소리가 들어가야지.
아니, 아니, 괜찮아. 내가 왜 마이크를 드렸냐면은, 오늘 뭘, 뭘, 예?
음흠. 음흠.
레슨 받고 하라는 건지 얘기를 해.
음.
예? 어드레스 때부터.
아, 예, 예. 제가 오늘 온 이유, 목적 말씀하시죠.
그렇지. 예.
안 됐는데 와가지고.
예.
예.
얘기하면서 해봐요.
예.
예, 예.
사실 제가 서울에서 할 때 뽕샷이라 그러죠. 치면 이렇게 해가고 드라이버 너무너무 겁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 사부님 긴급 처방 만세 스윙 재복습. 제가
어드레스는 어떻게 하고, 예.
예. 어드레스는 약간 오른쪽을 좀 낮추면서
자, 지금 백스윙은 어떤 느낌으로 해요?
일단 예전에 비해서 그렇게 어, 무겁진 않아요, 느낌이.
예, 막힘이 없죠.
쉬워요. 예, 예.
그리고 공간 확보가 된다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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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후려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게 어드레스에서 나오고 오른쪽 어깨가 다운돼야 나와요.
음.
좋아요. 정수리. 예, 좋아요.
음.
예.
정말 안 믿어져요. 제가 너무 안 돼가지고 왔는데. <laughs>
다운스윙 때 가속을 좀 내봐요. 가속을. 다운스윙 때.
아.
다운스윙 때 가속을 좀 내요. 하나, 둘. 그렇죠. 볼에 힘이 실려야 볼이 휘어짐이 덜하다고.
음. 네.
볼에 힘이 안 실리면은 볼이 휘어요.
휘어지죠.
예, 회전이 풀리면 휜다고.
이번에는 직구로.
예.
음.
그래서 리듬이 중요하다고요. 어드레스가 준비되면은 리듬. 자, 지금
근데 저는 드라이브 치기가 너무 겁이 났는데 조금 자신감이 붙긴 붙은 것 같아요.
예, 김 여사님
어떻게 될지.
처음 오셨을 때 축이 한 개, 하체를 고정하고 머리를 고정하고 축이 한 개의 스윙을 갖고 오셨어요.
음. 음.
근데 네 번의 레슨 끝에 아, 축이 두 개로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래서 어, 이동하고 이동하고 팔의 역할은 올라가고 올라가고. 그래서 이 백스윙의 원을 공간을 확보하니까 힘을 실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손목 풀림이 전혀 많이 덜해졌고 어, 왼쪽이 이제 기다릴 수 있는 여유가 생긴 거예요. Good shot. 예, 좋아요.
음. 네.
자, 우리가 신경 쓸 건 어드레스예요.
네.
이미 만들어진 어드레스가 임팩트 자세예요.
음흠.
예. 역 K자로 나와야 된다. 좋아요.
음. 힘이 조금
그렇죠. 탑, 탑에서 바로 때려.
타구감에 쏠리는 것 같아요. 예.
예, 탑에서 바로 때린다.
예.
탑에서. 예, 탑에서 바로 때려요. 바로 때려. 오케이. 예, 좋아요.
음. 음.
끌고 온다는 생각 하시면 안 돼요.
네.
탑에서 바로 때려보세요. 하나, 둘. 자, 아이언 한번 쳐보세요.
음.
아이언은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얼리 코킹.
아니 아니 얼리 코킹이 아니고 힌지.
아, 힌지, 힌지, 예, 힌지, 힌지.
아, 지금 김 여사님이 처음에 어, 코킹을 한다는 게 클럽이 열렸어요.
예.
어, 그립 끝이 빨리 이렇게 몸하고 벗어나면서.
예. 예. 네.
자, 잡아봐요. 그래서 왼손에 코킹은 어쨌든 됐는데 오른손에 힌지가 안 들어갔다고.
힌지. 예. 예.
왼손은 코킹, 오른손에 힌지.
예.
그래서 페이스면을 그대로 제가 가져가라고 어, 이렇게 일러드리니까 공이 잘 맞았어요.
예, 힌지. 네. 네.
이때 페이스면이 지면을 보게 이렇게.
지면 오케이.
자, 힌지. 예.
음. 공이 굉장히 좀 들쑥날쑥한 편이에요.
조금 무겁게 맞죠? 예.
네, 아니에요. 어, 그 전에
예. 자, 하나의 힌지, 하나의 힌지.
제가 구력에 비해서.
Good shot. 예, 좋아요. 예. 둘의 만세, 하나의 힌지, 둘의 만세.
오케이.
예.
<laughs> 골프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지금 임팩트만 생각하시라고, 임팩트.
<laughs> 백점만.
어, 탄도가 뭐, 예? 낮고 높고 이런 거 생각하지 마시고, 예, 임팩트만.
네.
임팩트, 임팩트. 자, 힌지 하고 난 다음에 만세 할 때 어깨가 당겨가는 걸 방해하면 안 돼요.
네.
버티면 안 돼요.
음.
힌지. 내가, 내, 내가 손목을 꺾었나 못 꺾었나, 내가 채를 들었나 못 들었나, 이게 중요합니다.
음.
예, 몸에 의해서 팔이 이끌려 다니면 안 돼요. 예. 코킹, 힌지. 그렇죠. 지금 좋아요. 예, 지금 좋아요.
음.
예. 좋아요. 예. 손목 풀림이 없죠?
네, 훨씬 단단한 조금.
예. 자, 손등이 하늘 보고 올라가는 거예요. 오른쪽 손등이.
네.
Good shot.
오.
예, 아, 좋습니다.
<laughs>
축이 한 개인 분들은 어, 머리를 고정하기 때문에 왼쪽 어깨가 백스윙 때 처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지금 어, 척추각이 그대로 유지돼서 백스윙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구독자님도 제자리에서 뭔가 하려고 하지 마세요. 예. 백스윙 공간을 키우려면은 예, takeaway를 거친 만세, 예, 백스윙 원이 커야 됩니다. 어, 지금 어, 몇 분이 거리가 줄었다, 그리고 뒷땅이 많이 난다, 어, 이런 거는 전부 뭐예요? 어, 백스윙 원이 작아서 그래요. 그럼 원을 키우려면은 손 높이가 낮게 빠져줘야 된다. 손 높이가 낮게. 예, 그리고 손 높이가 낮게 빠져서 코킹, 왼손, 왼손에 코킹, 오른손에 힌지, 코킹과 힌지를 주셔야 돼요.
음.
어, 특히 여자분들 다 합니다. 예, 그리고 백스윙 top에서 바로 때리는 거예요. 이게 지금 척추각이 어, 좌측으로 기울지 않죠, 그죠? 예, 처음에 어, 영상은 기울었었는데 지금은 잘 당겨오고 있습니다. 더, 더, 더 하셔야 돼요. 예, 힌지하고 난 다음에, 그렇죠.
더 이렇게.
힌지하고 난 다음에, 예, 만세할 때 왼쪽 어깨 허리가 당겨가야 돼요.
음.
그게 모자리면은 열린다고요. 그게 모자리면은, 예, 그렇죠.
아, 이게 안 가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당김이 모자리면 열리는 거예요.
맞아요. 가다가 말았어요.
예.
음.
그 빈스윙을 할 때, 실전에 가서 빈스윙 할 때 그 느낌을 받으셔야 돼요.
네. 아.
하나, 둘, 셋.
음.
좋아요. 예. 그죠? 그럼 그 기준이 왼 어깨가 공까지는 와줘야 된다고.
왼 어깨가 공까지.
예, 왼쪽 어깨가 처지면 공까지 못 오잖아. 그죠?
네.
예, 왼쪽 어깨가 공까지는 당겨와야 된다고.
음.
그때 만세하는 거예요.
오케이.
그렇죠.
음.
아, 좋아요. 자, 그러면은 한 번만에 만세할 때, 한 번만에 만세할 때 이 코킹 되는 시점을 거쳐서 만세해 보시라고.
음흠. 네.
만세. 자, 만세. 만세. 자, 한 번만에 만세 해봐요. 코킹. 만세. 그렇죠. 예, 좋아요.
음.
자, 쳐보자고요. 만세. 만세, 만세. 예, 좋아요. 이제 필드 가서는 이런 느낌. 예. 코킹 힌지를 거친 만세. Takeaway를 거친 만세. 예. 좋아요.
그래서 아이언과 오늘 드라이브의 차이점을 아셨죠?
예.
정리가 됐죠, 그죠? 예.
아, 잊어버려야 될 텐데.
예.
<laughs>
어, 대부분 사람들이 아이언이 잘 맞으면 드라이브도 아이언처럼 쳐요. 그리고 드라이브가 잘 맞으면은 아이언도 드라이브처럼 친다고요.
음.
그러다가 이 멘붕이 오는 거예요. 우리 그 김 여사님이 그렇게 멘붕이 와서 이제 쫓아오신 거예요.
제가 멘붕이 돼서 왔잖아요, 지금.
그래서 아이언과 드라이브는 틀, 틀리다. 예.
네.
어드레스부터 틀립니다. 예. 아이언은 머리가 공 위에 있어도 돼요. 예, 공 윗부분을 봐도 됩니다.
음.
그래도 공이 맞아요. 떨어지는 시점이 맞기 때문에.
음.
드라이브는 어, 철저하게 머리가 공 뒤에 가 있어야 돼요. 그리고 정수리 부분이 하늘이 열두 시면은 한 열한 시를 가리키도록. 좋아요. 예. 아, 오늘 여지껏 했는 스윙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보람이 있는 것 같아요.
예.
힘들게 달려온 보람이. <laughs>
그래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